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월요일 엘린이의 짧은 일기. 오늘의 날씨 월요일이 되니 대부분 비가 안 오는 것 같음. 오늘은 들어가기에 앞서 이번 달 다이어리는 엘린이 친구라고만 본인을 소개해달라 하신 구독자분이 만들어보셨다며 보내주신 다이어리라는 자랑도 하고 감사 인사도 드리고 시작해야 할 것 같다. 새 달이 곧 돌아올 텐데 다음 달 다이어리는 뭘로 하지 생각 중에 이렇게 너무 고급스럽지도 않고 어쩜 딱 엘린이스런 다이어리라서 더 마음에도 쏙 들었는데 구독자분한테서 이런 것도 받아보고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자, 이제 엘린이 얘기 말고 엘지 얘기로 넘어가서 지난주 엘지는 승승패패승 삼승 이 패를 거두면서 승패 마진 플러스 팔로 일 위와 삼 점 오 게임 차 뒤진 삼 위라는 지난주 순위에서 승패 마진 플러스 구로 일 위와 일 점 오 게임 차 뒤진 이 위로 뛰어오른 채 한 주를 마감했다. 나 역시 재미있는 프로야구가 되기 위해서는 일 위 팀이 승률 육 할이 안 되고 십이 팀이 승률 사 할이 넘는 시즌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올해만큼 역대급으로 모든 팀들이 평준화된 개꿀 시즌이 또 있었는가 싶다. 단 지금은 우리가 일 위가 아니니까 하는 말이지 만약 우리가 일 위에 올라 질주를 시작하게 된다면, 만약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우린 승률 육 할이 넘어야 개꿀잼이겠지만 말이다. 지난주 우리 팀 투타 경쟁력을 알아보러 스태티즈를 들어가 봤다. 와씨 줄곧 오 위였던 팀 선발 더블유에이알이 이번 주만큼은 상승이 있지 않을까 켈리 완봉승까지 있었는데 했더니 다른 팀들의 선발들도 만만치 않았던 모양으로 그대로 오 위 유지. 팀 불펜 더블유에이알도 여전히 그대로 팔 위. 슬슬 불펜진이 갖춰진다 생각되면 또 다른 데서 누수가 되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진짜 말도 안 되게 유영찬과 김진성 둘뿐이던 때보단 나아지고 있다고 보고 또 그러길 바란다. 팀 공격 더블유에이알도 여전히 기아 다음으로 이 위. 우리 바로 아래에선 두산이 바짝 쫓아오고 있고 클러치 능력을 볼 수 있다는 승리 확률 기여도 팀 공격 더블유피에이도 그대로 이 위. 뭐야, 투타 모두 그저 제자리를 유지했던 한 주였구나. 특히 공격은 그나마 일요일 경기 칠 회 초 팔 득점 빅이닝 덕분에 수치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답답하긴 했었지. 그래서 지난주 우리 타자들 한 주 동안의 오피에스를 확인해봤다. 와, 주간 옵스 일이 넘는 타자가 아무도 없었던 데다 영 점 구육영의 스티니 빼고는 영 점 팔 대 옵스조차도 한 명 없었다니 많이 심각했는데 헐헐 그중에도 맨캡이 심각하긴 심각했구나. 타율도 이럼 심각한데 옵스가 영 점 일사팔이었다니. 지난주 팀에서 타율 일 위는 삼 할 오푼의 홍창기였는데 이 역시 사 할 때 타자는 꼭 있었던 것 같은 다른 주보다 저조하긴 저조한 수치였다. 내일부턴 고척에서 키움과 주중 시리즈로 전반기가 마감되고 토요일엔 인천문학구장에서 올스타전이 열린다. 아, 그리고 칠월 오일 금요일 저녁에는 같은 인천문학구장에서 퓨처스 올스타전이 열린다. 내일 화요일 예고된 선발 투수는 켈리와 후라도. 켈리는 그래도 완봉승하고 일주일 만에 등판이니까 괜찮겠지?
화요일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왜 고척이야? 일기예보 보면 우리와 남부지방에서 창원 정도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암튼간 단독 콘서트 되는 건 싫은데. 수요일 예상 선발 투수는 엔스와 헤이수스, 목요일 예상 선발 투수는 임찬규와 하영민, 중계는 스포티비투. 특히 우리한테 강했던 키움의 원투쓰리 펀치가 다 나오는 데다 키움이 현재 사 연승으로 질주 중이라 부담스럽긴 한데 우리도 원투쓰리가 똑같이 붙긴 하는데 아무래도 우리 라인업이 완전체가 아니니 음 그리 맘 편하지가 않아. 오늘 엔트리에선 어제 더블헤더 특별 엔트리로 등록됐었던 투수 이희듬과 내야수 김성진이 말소됐고 거기에 어제 선발이었어서 십이 일 휴식 후 다음 등판이 계획돼 있다는 손주영 그리고 볼을 난사했던 이우찬과 김대현도 말소됐다. 역시 영감님은 볼질하는 투수는 얄짤없으신 것 같다. 그렇다면 내일 세 명이 등록될 수 있는데 그중 한 명은 오늘 햄스트링 부위 초음파 검사를 해보고 괜찮으면 등록시켜 대타대기 시킨다던 문성주가 아닐까 싶고, 아니 그렇게 기대하고 싶고, 남은 두 명은 투수만 둘 보강하기보단 투수 한 명 타자 한 명해도 좋을 것 같은데 난 왜 계속 우리 야수 엔트리가 좀 모자란 느낌이 들지. 아님 포수라도 한 명 더. 김범석이 지타로 선발 출장하면 늘 백업 포수는 허도환만 남는 터라 중요한 경기 후반에 대타도 못 내고 하던데. 뭐 알아서 하시겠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 남은 세 경기 최선 다해서 위닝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엘린이의 일기 끝!